부시럭부시럭 소리밖에 안 들려. 아? 아? 안 들려.
걔네 못 만나는 거 아니야.
뭘 못 샀다고?
저는 짱 귀여운 신발 샀어요.
뭐야?
귀엽죠?
약간 물고기 같고요. 어, 진짜 선명하다.
이거 집에서 신으면 아, 사실 맞아. 저도 이거 몇 친구. 아. 나왔으면 모든 게 해결됐겠다.
맞아요.
나 갈게. <laughs> 여기 잘 있어.
농민봉지가 있네요. 동그라미.
맞아.
멋있는걸. 오. 약간 세기말 감성. 변발.
어떻게 이런 색깔이 나오죠?
근데 엄청 하얗게 빠져. 나 이 정도로 빠질 줄 몰랐어. 이야.
쩌로. 배고파.
백삼십팔 번.
고깃고깃해졌어요, 종이가. 내 입에 닭강정 하나만 넣어줄래? 힘들어. 음, 어렵다. 맛있다. 야, 닭, 닭강정 맛있어. 허니버터 감자라 했는데 근데 맹감자야. 속았다. 우리 끝나고 이거 망고빙수 만들어 먹자. 여기에 단점은 유일하게 종이컵이야. 너무 배고파서 정신 못 차리겠어. 음, very good. 근데 알지? 이 육수는 이걸 견디고 견디고 견뎠을 때 마지막 영양죽과 칼국수가 그 찐 맛이 나는 거. 앞머리가 짧아, 짧아갖고 콧구멍을 자꾸 찔러.
아니 너. 어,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중국 당면. 이거 먹으면 배 다 터져. 이거 아까 미용실 화장실에 붙어있던 커튼 같은데? 끌어라 녀석들아. 샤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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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라? 웬 초딩이 쳐다보고 있는데요?
아, 이거 티비 나오는 거예요? 티비 나오는 거예요?
우와.
에? 에?
에? 에?
에?
에?
에? 에?
에? 에?
이거 티비 나오는 거냐고요?
에? 아니요?
아이씨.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거 뭐예요? 이거 어디 나오는 거예요? 이거 뭐예요?
말할 시간 일도 안 줘.
뭐냐고요? 아, 뭐냐고요?
너무 간다. 자, 우리 내장 해야 되잖아. 결제 간다. 갈겨.
그 다음에 웃겨야 돼.
너 저 내려가 내려가. 어, 망했어. 망했어. 야, 이거 어떡해.
망?
원래 말이야. 나 이거 못 쓰지 못했어.
그건 뭐야?
이거 쓸 사람. 야, 우리 세 번 찍겠는데? 야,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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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 아, 열 번 촬영을 해. 너 지금 몇 번째야? 원래 몰래. <laughs> 개망했다.
어?
봐봐, 난리 났어. 난리. 이거 이거 좋아. 선택하기 싫다. 나 이거 하나 넣을게.
우리가 나.
난 이것도 괜찮은데?
아, 그건 아니야. <laughs> 너 너네가 행복하다면 넣어도 돼.
그러니까 난 이거 좋은 거 같아.
아니, 너 이거 아니면 이거.
이거 하자. 이거 아니면 이거. 약간 좀 어, 왁자지껄한 거 같은 거.
시끄러워.
정말 귀엽지 않니 뭐야?
이, 난 이거나 이거나
나는
나 이거.
이거.
이거. 어, 이거 괜찮아.
어, 이거 귀엽다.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거, 이거 하자.
이거 한 번만 확대시켜. 나 이거 재채기 하는 거 아니야? 절규 아니야? 아, 진짜 수치스러워. 여섯 장 잘 찍고 네 장 버려.
이걸로 가자. 리모컨. 가자.
아이씨.
이것도 내자.
야, 이 수치스러운 거 혼자 가질 수 없어. 이번에 그럼 산타 인사를 가운데 두고 셋이 뭐 이렇게 하자.
오케이, 오케이.
촬영 중간 예쁜 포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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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 둘, 셋.
음, 음, 음. 아. 음.
하나, 둘, 셋.
어떡하지? 이거 어때?
아니 이것도 좋아. 근데 이거 다 잘 나온 것 같은데? 이건 무슨 일이야? 아니 이건 떫은 거 먹었니? 떫은 감을 먹, 떫은 감을 먹은 듯해요.
양말. 근데 임팩트는 이게 세.
이거, 이거.
아,
귀엽다.
어우, 다 귀엽다.
뭐 아니야.
이게 좀 근데 광기 있긴 하지 않냐?
응. 공스타 릴스는 뭐야?
릴스?
하트 그릴 건가 봐.
귀여워.
울어. 짜자잔. 짜자잔.
예.
삼신령님
예, 소원을 말해보거라.
백억만 햇밴 삼억 오천 좀 주세요.
지각.
뭉크의 절규 한번 보여주세요. 갑니다요. 약간 음, 음. 아니 잠깐만, 이게 아니야. 쌉. 아, 일 번, 이 번. 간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괜찮은데? 응.
짜잔 짜잔 고민하고 있는
어, 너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떻게 해야 잘 보이죠?
마음에 안 든다는 유진씨.
어떻게?
세 번째 만에 아이디어가 바닥난 유진씨다.
통화요?
잔뜩 샘이 났다.
음.
아직도 갈피를 못 잡는다. 너무 가까워졌다. 잔뜩 심통이 났다.